어, 전철, 전철, 다이각교.
응.
아니, 아니, 각 아닌데? 아, 그거, 아, 죄송해요. 아이, 뭔 소리야.
전 남자친구 없습니다.
私は彼氏がいます. 어, います. 없, 없습니다인데?
음, 이 전철이 아닙니다.
この, 어, 전철, 전철, 된,
응, 응.
어, 전철.
어제는 친구와 함께 전철을 탔습니다.
昨日は友達と一緒に電車に乗りました。
좋아요. 집에 비싼 책이 많이 있습니다.
家に高い本がたくさんあります。
좋아요. 음, 이 전철이 아닙니다.
この, 어, 전철, 전철, 된,
응, 응.
어, 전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중국인 방입니다.
ここは中、中国人の部屋です。
중국인.
中、中国人。
그 사람은 중국인 대학생 부모님이, 부모님입니다.
어, その人間は、人は、
여기부터 거기까지 친구 겁니까? 여, 여기.
여기, ここ、ここ、대마,
이 대학교 학생입니까?
この大学生、あ、この大学の学生です、学生ですか？
자, 대학교 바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大学、大学、あい、大学、
大学 맞아요. 어느 것?
どこ、
어느 것?
거, 도레, 어?
맞아요. 도코는, 음, 음, 도코는 뜻이 뭐였죠?
어, 네. 어느 쪽,
다시 한 번만.
어디?
그치.
어디.
맞아요.
아, 아, 도치라가 어느.
어디, 어디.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친구랑 토요일에 밥을 먹었어요? 먹었습니까?
友達と土曜日、土曜日に、어, ご飯を食べましたか？
응? 밥이 뭐였죠? 고홍이 아니라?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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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ご飯。
고, 응, 고항. 다시 해볼게요.
ご友達と土曜日にご飯を食べましたか？
고항.
ご飯、ご飯を食べましたか？
응.
今週は어, 私の車で行きませんか?
맞아요. 여기서 行き보다 行きませんか?
이- 어, 行きませんか?
좋습니다.
あの学生は、あ、ね、あの学生は、あ、学生に、
学生아니,
아니, 각 아닌데, あの学、学生に、네, 何を教えますか?
응, 맞아요.
あなたは何歳ですか？
좀 더 공손하게 하려면
あなたは、 아, 그거, 아, 죄송해요. <laughs> 복습을 못했어.
나쁘지 않습니다.
悪い、あ、悪くありません。
좋아요. 춥지 않습니다.
寒くじゃ、あ、寒くありません。楽しくじゃ、あ、楽しくないありません。 아이, 뭔 소리야.
일본에서의 생활은 즐거웠어요.
네. 어, 日本での生活は、
에이카츠 아니고?
生活は
음,
楽しかったですか？
좋아요.
아는 나 형용사 하나 가지고 문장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나, 나, 어, 静かな。
음, 시즈카나. 문장 만들어 볼까요?
아, 어, この部屋は静かでした。
좋아요. 음. 자, 그러면 かっこいい로 한번 해봅시다. 멋있습니다.
かっこいいです。
멋있는 사람.
かっこいい人。
멋있지 않습니다.
かっこよくありません。
그걸 좀 더 편하게 해볼게요. 멋있지 않아요.
かっこ、あ、かっこよくないです。
좋아요. 그럼 멋있었습니다.
かっこ、かっこよかったです。
어, 좋아요. 그러면 멋있지 않았습니다.
かっこよくありませんでした。
어, 좋습니다.
이 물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네.
맞나요?
네.
어, この水は、 어, つ、冷たくありませんでした。
좋아요. 아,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힘들지 않았습니까?
힘들지 않았습니까?
네. 일단 힘들지 않습니다 만들면 돼요.
大変、 <clears throat> 大変だ。大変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か？
어, 맞아요, 맞아요. 大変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か?
지난주 이 역은 북적이지 않았어요. 조용했습니다.
先先週この駅は賑やかじゃなかったです。
음,
静かでした。
좋아요. 그거 일본어로 해볼까요? 전 남자친구 없습니다.
어, 어, 私は彼氏がいます. 어, います. 없, 없- 없으면 있는데? 이, <laughs> いません。私は彼氏がいません.
갑자기 커밍아웃 할 뻔했네요.
어, 전 여자가 좋습니다.
어제는 친구와 함께 전철을 탔습니다.
昨日は友達と一緒に電車に乗りました。
좋아요. 언니는 공포 영화를 싫어합니다.
姉はホラー映画が嫌いです。
좋아요. 그 집에 비싼 책이 많이 있습니다.
家に高い本がたくさんあります。
좋아요. 그 사람은 별로 친절하지 않았어요.
その人はあまり親切じゃなかったです。
맞아요.